느헤미야서를 이렇게 읽다 보면 1장 1절부터 2장 10절까지는 페르시아에서 파사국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준비하는 그런 때입니다. 그때 술 맡은 관원장으로 아주 높은 벼슬이죠. 높은 벼슬을 하고 있던 그런 느헤미야입니다. 그런 그가 예루살렘에 대한 소식을 듣고 왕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가 그 큰 어려움이 생겼을 때 했던 제일 먼저 그랬던 행동 뭐라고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그가 기도했다, 금식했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왕의 조서를 받아가지고 총독으로 부임해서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공식적으로 추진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느헤미야 2장 9절부터 이런 말씀인데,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정치적인 일에도 관심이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은 종교적인 일에도 관심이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은 국가적인 일에도 관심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멍하니 있는 게 아니에요. 멍하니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나라를 걱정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돌아가가지고 몰래 정치적인 의미를 담고 느헤미야가 왜 왔는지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밤에 조용히 성벽을 점검합니다. 도대체 성이 어떻게 됐길래 하나님과 그런 말을 했었을까 해가지고 예루살렘 무너진 성 들어갔다 이렇게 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것이 2장 11절부터 3장 21절, 32절까지 이르는 본문들인데, 그리고는 성벽을 가만히 돌아보고 점검합니다. 그리고는 백성들을 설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백성들을 설득합니다. 우리가 왜 이 성벽을 재건해야 되는지 갖다가 백성들을 일깨우는 거예요. 요즘으로 쓰는 단어라면 계몽이죠. 계몽이라는 단어가 거기에 해당하는 거예요. 백성들이 무감각하게 아무런 느낌도 갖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계몽 운동을 일으키는 거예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게 뭐냐, 계몽 운동이 잘 된 거거든요. 그것이 새마을 운동 같은 경우, 잘 살아보세요, 잘 살아보세요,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요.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고 저녁 늦게 누우며 그렇게 일해서 잘 살아보자 그랬어요. 중국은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중국에는 겨울에 남자들이 일어나 여자들이 뭐합니까? 우리 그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서는 남경지 사람들이 일찍 올랐으니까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시골 동네에서 어른들이 뭐합니까? 맨날 겨울에는 맨날 화투 치는 거예요. 맨날 화투 치고 남자들끼리 모여 화투 치고, 좀 부지런한 사람들 뭐합니까? 가만히 짜고. 가만히 짜는 거 보셨어요? 가만히 짭니다. 가만히 짜면서 돈을 법니다. 그리고 가만히를 또 짜고 또 새끼도 꼬고, 그래서 가마니를 짜서 팔기도 하고 새끼를 꽈서 팔기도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게으르고 배우지 못한 사람들은 맨날로 술 먹고 부인 때리고 맨날 그냥 도박판에 가가지고 도박질하고 그러다가 재산 다 날리고 막 엉망으로 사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못하게 했던 게 뭐냐면 술을 만들지 못하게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1970년대 초에 술, 그래서 막 제사 지내려면 술이 필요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몰래 술 만들어가지고 막 숨겨놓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술 먹고 비틀거리고 밤에는 도박하고 낮에 도박하고 이렇게 하다가 흥청망청 살던 나라인데, 그래서는 안 된다 해가지고 했던 게 뭐냐면 길을 닦고 하천을 정리하고 지붕을 초가 지붕에서 함석 지붕으로 개량을 하고 기와 지붕으로 막 개량하면서 집을 바꿔가기 시작했었어요. 그러면서 한 운동을 갖다 우리는 새마을 운동이라고 하는데 이걸 계몽 운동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집사님, 저를 보세요. 딴 데 보지 마시고 이것저것 볼 것도 없어. 저를 보세요. 주무시는 건 괜찮은데 막 이렇게 하면 시설 뺏어가니까. 그래서 새마을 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나라가 잘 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뭐냐면 왜 예루살렘이 도대체 이렇게 됐는가 사람들 계몽을 시키는 거예요. 나라가 이렇게 망한 이유를 갖다 찾아내는 거예요. 그리고는 사람들을 설득하기 시작하죠. 그리고는 뭐랬는가? 성벽을 새롭게 세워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너진 성벽을 새롭게 쌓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보면은 북한산에도 성벽이 있고 남한산에도 성벽이 있고 곳곳에 성이 있습니다. 지금은 뭐 성이 다 무너져가지고 도시가 되는 바람에 성벽이 다 없어졌다시피 했었는데, 도시에도 다 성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다 많이 허물어졌죠. 그러니까 이 성벽을 재건하면서 외적의 침입을 막자라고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침입을 막자. 그리고는 그 시대 백성들이 뭘 많이 했냐면 고리대금, 달러 돈놀이라 그러죠. 중국도 돈놀이 하는 사람들 많이 있었잖아요. 그죠? 10,000원을 빌려주면 3,000원을 갖다 이자로 줘야 되는 거예요. 사실 완전 조폭 같은 사람들이 이 시대도 있었던 거예요. 믿는 사람들도. 그러니까 고리대금을 하는 거예요. 못 갚으면 옷을 뺏어가는 거예요. 못 갚으면 이불을 뺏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겠 거거든요. 그래서 이 고리대금을 갖다가 하지 못하게 막았어요. 왜 그가 계급이 있으니까. 그리고는 그 많은 이자를 갖다가 면제해줘라, 탕감해줘라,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가 망하려면 그러는 거예요. 지난번 정권 때 뭐 했습니까? 국가가 엄청나게 퍼주고 공짜로 막 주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샀었어요. 그리고는 뭘 했어요? 집값을 확 올려놓은 거예요. 앞에서는 하나를 주고 뒤에서는 열을 뺏어간 거예요. 나라가.
왜 집값이 올라가 뭐가 많이 들어와요? 세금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세금이. 그러니까는 늘 그렇게 악한 정권들을 속이는 거예요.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 그리고 정권이 바뀌니까 어떻게 돼? 집값이 다 폭락했잖아요. 그래서 청년들이 막 영끌이라 그래가지고 막 빚내서 집 샀던 청년들이 완전히 다 망해버렸잖아요. 뭐라고요? 나라가 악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되죠. 그리고 국가가 도박을 조장하는 코인을 조장해가지고 다 코인하라고 막 그래가지고 코인했다가 막 청년들이 군대에서도 나라를 지켜야 될 놈들이 밤새도록 코인하다가 물론 돈 번 애들도 있겠습니다만은 쫄딱 망한 거예요. 왜? 이게 잘못된 정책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속으면 안 됩니다. 속았던 것들이죠. 그리고는 기도하면서 철저하게 기도하면서 성벽을 재건해 나가기 시작하는데 그게 느헤미야 6장 1절부터 7장 이르는 말씀인데요. 불과 큰 대공사라는데 52일 만에 끝내버려요. 왜 52일 만에 끝내야 되는가? 이유가 있었어요. 질질 끌면, 공사가 질질 끌리면 어떻게 돼요? 일하다가 불평불만이 나오기 십상인 거예요. 안 그래도 막 방해하는 세력들이 엄청나게 늘어났거든요. 이 정도 담 쌓아놓으면 와가지고 막 사는 말이 뭐냐면, 야, 이게 무슨 성이냐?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겠다. 막 이렇게 빈정대는 거예요. 그리고는 성을 지킬 튼튼하고 딱딱한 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불탄 돌을 가지고 성을 세우겠냐고 하면서 또 그렇게 막 조롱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런 악한 자들의 말을 갖다 무시하면서 빨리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밤낮으로 일을 한 거예요. 그것도 교대로 당번을 정해가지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한 손에는 칼을 잡고 한 손에는 활을 잡고 물도 떠다 주고 또 흙도 퍼다 주고 이렇게 하다시피 하면서 그렇게 하니까 성벽이 50일 만에 완전히 재건된 거예요. 그리고 성물이 다 불타버렸는데 성 문짝도 달게 되는 거예요. 이건 정말 놀라운 일들이었었던 거죠. 그리고는 사람들이 좋은 데만 사니까 어떻게 돼요? 다른 데, 좋은 데 아닌 곳은요, 다 황폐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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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곳곳에 사람들이 살도록 다 재배치를 했어요. 그리고는 또 제사장들도 여기 저기 관리하도록 이런 데를 다 편성을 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사람이 살 수 있는 땅으로 만들고 사람이 살 수 있는 성으로 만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도시, 나라가 되도록 그렇게 구조조정을 했어요. 이게 느헤미야가 한 일들이에요. 정말 대단한 거죠. 그리고는 왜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이렇게 나라가 망했는가? 이유가 한 가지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망하는 거예요. 남규 집사님, 그죠? 그러니까 성경 엄청 읽으셨잖아요, 벌써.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으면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까막눈이 눈을 떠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입에도 넣어줘야 돼요. 계속. 그러니까 우리 명소재 집사님 같은 분은 우리 허규승 권사 옆에서 성경책을 막 읽어주면 들려줘야 돼요. 읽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가르쳐야 되고. 안 그러면 내가 왜 여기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멍하니 있다가 멍하니 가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 백성들이 좋은 하나님의 말씀은 있는데 말씀을 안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아는 제사장들이 지 멋대로 하는 거예요. 백성들에게. 자기 멋대로. 그리고 어떻게 돼요? 백성들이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자기 멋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데 잘 섬기지 않는 것, 망하는 길로 나갔던 거예요. 우리나라도 봐요. 주 5일제 하다 보니까는 주 5일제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휴일이 토요일이나 주일이 끼보다 하루 더 놀아야 된다 해가지고 그렇게 하죠. 그럼 누가 좋은지 알아요? 노동자들이 좋은 거예요. 노동자. 돈 주는 사람은 손해고. 왜 돈 주는 사람이 손해예요? 노는 날 많으면 노는 날 일 시키면 1.5%를 더 줘야 되잖아요. 돈을 더 줘야 되거든요. 만약에 10시간 일하면 5시간 값을 더 덜어서 얹어서 줘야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요? 누가 좋아요? 노동자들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노동자들은 자꾸 노는 날 만드는 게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주 4일 하자는 거예요. 주 4일 하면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 쟤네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학교 네 번만 가면 돼. 5번 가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근데 돈은 똑같이 받거든요. 그게 망하는 거예요. 근데 악한 자들은 그렇게 속이는 거예요. 속여요. 보세요. 5일 하다 보니까 노는 날 끼니까 우리 집사님들 다 그냥 많은 분들이 휴가 가고 놀러 가버렸잖아요. 예배 안 오잖아요. 우리가 설에도 그랬잖아요. 그죠? 추석 때 또 그래요. 거의 2주를 쉬어요. 2주를. 그러면 공장은 문 닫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나라가요, 잘 살 수가 없어요. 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도 현대조선인가에서, 현대제철인가에서요, 공장 하나 문 닫아버렸잖아요. 하도 데모를 해가지고, 돈도 달라고 데모해가지고, 그래, 그럼 이제는 안 되겠다, 도저히. 그래서 문 닫아버렸어요. 공장 폐쇄를 했어요. 공장 폐쇄하면 누가 손해입니까? 그때 직원이 손해예요. 직원이. 왜? 갈 데가 없는 거죠, 졸지.
그러니까 속으면 안 돼요. 악한 자들은 나라가 가난해져서 백성들 자기 마음대로 하길 원하는 거예요. 사단은 그렇게 하길 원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속으면 안 되는 거죠. 공짜 좋아하면요, 망하는 거예요. 우리는 공짜면 좋은 줄 알고 계신데 절대로 그러지 않아요. 그리고 성경을 읽다 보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하나님 안에서 하지 않던 일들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뭐였냐? 여호와 앞에 드리는 절기예요. 절기, 초막절, 유월절, 예를 들어서 뭐 우리 흔히 말하면 추수감사절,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다 제대로 지켜지지 않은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성전에 뭐가 안 와요? 물질이 오지 않는 거예요. 재물이 오지 않는 거예요. 재물이 안 오면 제사장들이 일할 수 있어요, 없어요? 교회에서 목사가 월급 못 받으면 어디로 가야 돼요? 나 월급 안 주면 내가 어디로 가야 돼? 공장 일하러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표현했냐면 그 당 제사장들이 성도들이 재물을 가지고 오지 않으니까 밭으로 도망을 쳤다 이렇게 표현해요. 밭으로 일하러 가가지고 먹고 살려고 했는데 그걸 갖다가 도망을 쳤다 이렇게 표현해요. 성경 그 느헤미야 그대로 나와요. 그리고는 재물을 쌓아놓는 창고가 있는데 재물 탕비실이 있어요. 탕비실이. 근데 탕비실이 텅텅 비니까요. 저거 재물도 어차피 안 오는 건데 너무 아까운데 해가지고 그 안에다가 방을 꾸며요. 방을 꾸며가지고 악한 사람들을 그 방을 쓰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게 제사장의 사위 도비야예요. 근데 이 도비야라는 악한 놈은 어떤 놈이냐? 하나님 나라를 완전히 반역해서 파괴시키는 그런 놈이거든요. 우리말로 마귀 새끼예요. 마귀 새끼를 성전에 들여놓는 거예요. 방을 꾸며가지고. 그러니 어떻게 돼요? 성전은 거의 문을 닫다시피 하는 거죠. 허물어지고 문 닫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리고는 뭐 찬양대가 있는 것도 아니고 레위인들이 제사를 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예배가 완전히 그냥 세상 말로 꽝이에요, 꽝. 다 자기 좋은 대로 해버리고 안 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결과물은 뭐냐면 자기의 자녀들이 종으로 팔려가고 노예가 되고 그런 현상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에스라서를 읽다 보면 학사 에스라가 일어나가지고 성경을 읽기 시작하는데 그 백성들이 엉엉 우는 거예요. 엉엉 울어요. 왜 우냐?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다 자기 속이를 자기 생각이 좋은 대로 알잖아요. 뭐 예배 드리고 싶으면 드리고 말고 싶으면 말고, 헌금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봉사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막 지금 이 사람들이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아니고 안 섬기는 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런 죽쓰는 삶을 살아서 이들이 막 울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8장을 읽다 보면은 8장 1절부터 8절까지 이렇게 나온 내용들인데, 에스라 율법을 공개적으로 낭독하고 백성들이 율법을 배우도록 가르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죄를 깨닫고 회개하더라는 거예요. 뭐가 죄인지를 모르니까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뭐가 죄인지 모르니까 2단, 3단에 가서 발을 뻗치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돈을 도둑질하는 거예요. 시간을 도둑질하는 거예요. 예배를 도둑질하는 거예요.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뭐라고요? 죄를 깨닫지 못하니까, 그 뭐라고? 말씀 알지 못하니까. 그래서 우리 성경을 읽어야 돼요. 남경 집사님, 저를 보세요. 성경 그래서 읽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집사님들한테 성경 읽었냐 물어봐야 돼요. 집사님이 김장 씨한테 성경 얼마나 읽었어요? 양준 집사님한테 성경 얼마나 읽었어요? 자꾸 막 물어봐야 돼, 집사님이. 왜 우리 교회 그래도 어른이잖아요, 집사님이 막. 너 안 그러면 죽어. 너 안 그러면 망해. 막 이렇게 얘기해줘야 돼요. 내가 말하면 상처가 될 수도 있으니까. 사실 망하거든요. 그것이 이제 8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는 그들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킬 때에 초막절을 회복합니다. 초막절. 여호와의 초막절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들을 갖다가 건져내어준 광야 40년 동안 인도해줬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기겠다고 결단하는 시간들인데, 그 절기가 바로 초막절이었거든요. 말 그대로 나무로 집을 짓고 이렇게 막 사는 그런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들이 살아야 되죠. 그리고는 하나님과 약속을 갱신한 거예요. 그들이 금식하고 죄를 고백하고 조상의 죄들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들을 돌이키는데, 그것이 9장 1절부터 3절까지 이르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결단했던 게 뭐냐면, 하나님, 이제는 우리 안식일을 잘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이 느헤미야도 나온대요. 안식일을 지키지 않은 사람이 들켰어요. 그를 죽여버립니다. 주일날 예배 안 드렸다고 죽여버려요. 왜? 그게 여호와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주의 날을 기쁘게 여기고 즐거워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성전을 제대로 관리 못했잖아요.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마음도 청소하고 성전도 청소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잘 섬기려고. 우리는 막 습관처럼 지각하는 예들도 있잖아요. 습관처럼 막 그 잠을 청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물론 우리 중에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만은, 이런 나쁜 습관들이 그 당시에 백성들에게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정신 차리고 깨어서 예배 잘 드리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그 백성들이 하면서 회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회개. 예. 그리고 10장 28절부터 39절까지 계속 나온 내용들인데 11조 드리지 않았잖아요. 자기들이 11조 드리지 않고 해서 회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11조 드리겠습니다. 그건 약속이었거든요. 하나님 것이라는 약속. 11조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성전의 봉사자들을 세우고 제사장들과 레위인의 역할을 갖다 조직적으로 재정리를 하는데 12장 1절부터 26절까지 이런 말씀, 11장에서 12장에서 성전의 직분자들을 재배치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이 계신데 이분들이 진심과 전심으로 자신들이 맡은 사역을 잘 감당해야 되는 거죠. 그게 자신도 사는 것이고 나라도 사는 길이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막 이제 그 모든 것들이 제자리를 다 찾아가니까 성벽을 다 쌓고 나서 이제 봉헌식이라 그래요. 우리가 교회를 갖다 다 지으면 헌당하잖아요. 그걸 헌당식이라 그러는데 성벽도 봉헌식을 합니다. 그러면서 찬송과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그것이 12장 31절부터 43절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은 모든 것의 초점이 어디냐? 하나님께 있고 모든 것의 초점이 어디냐? 하나님 앞에 예배에 있는 거예요. 예배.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삶이 어디 있다? 초점이 예배에 있는 거예요. 그냥 와서 그냥 가만히 그냥 졸지 마시고 자지 마시고 어떻게든 하나님 은혜를 더 받으려고 몸부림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리고는 생활 속에서 드러나는 건데 생활 속에서 어떤 게 드러나냐? 가만히 보니까 이방인들과 같이 섞여서 살다 보니까 이방인과 섞여서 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자식들을 이방인들과 짝하게 하는 거예요. 혼례가 더러워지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과 예수 믿는 사람들 막 섞여 살다 보니까 예수 안 믿는 남편, 예수 안 믿는 아내를 막 얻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망하는 길이었어요. 지금 우리나라에도 수많은 모슬렘권 회교도들이 들어와 있어요. 회교도들하고 막 결혼합니다. 회교도들은요, 일부 다처제예요. 남편은 한 사람에도 부인은 여러 명 거느릴 수 있거든요.
그들의 율법 안에서 그들이 그렇게 하면요, 우리나라가 결혼 질서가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에서 자꾸 회교도 사원 짓지 말라고 막 얘기하는 게 뭐냐면 나라의 도덕적 질서가 다 무너져 버리고 마는 거예요. 우리 어른들은 좀 그러잖아요. 막, 이혼해도 돼. 이렇게 막 충동질 하잖아요. 가정이 깨지면요, 나라는 자동으로 깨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느헤미야가 돌아보니까 그렇게 돼 있더라는 것이죠. 결혼이 엉망이 돼 있더라. 이방인과 불법적으로 결혼하는 걸 갖다가 단호하게 금지를 해요. 그것이 느헤미야 13장에서 말하고 있어요. 안 된다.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히 따르라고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리고는 자녀들이 이스라엘 말이죠, 히브리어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의 신앙을 갖다 계승하도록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13장 24절 이하에. 우리 대한민국이 재건될 수 있었던 우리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나라가 언어가 바뀌지 않았어요. 우리 여기 이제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우리말 다 할 줄 알잖아요. 그죠? 만주에 있어도 뭐 할빈에 있어도 또 저기 연태에 있어도 대련에 있어도 청도에 있어도 우리 조선족도 우리말을 지켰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으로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풍습이 우리랑 비슷하잖아요, 여전히. 그죠? 나라만 달랐지. 그러니까 우리가 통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언어를 지켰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언어를 지켰다. 그러니까 조선도 중국에서도 한글 학교가 있었잖아요. 그죠? 한글 학교가. 그게 여러분들이 우리와 한 민족이란 증거를 지켜낸 줄 믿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돼? 중국은요? 없애라 그러잖아요. 그죠? 한글 가르치는 학교가 없어졌죠? 거의 다 없애잖아요. 그죠? 지금 가면 그렇대요. 조선인 학교를 없애버리대요. 왜? 그래야 완전한 중국화가 되니까. 일제가 우리나라를 점령했을 때도 제일 먼저 했던 건 뭡니까? 한국말을 못하게 했고 한글을 못 쓰게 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돼요? 우리는 그럴수록 더 글을 가르쳤고 우리말을 더 쓰게 했잖아요. 우리 어머님도 지금 초국에 계시지만 일본말 잘하셨어요. 일본말 잘하셨어요. 바느질하면서도 우리나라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일본 노래를 이렇게 불렀어요. 왜? 일본 말을 하게 하고 일본 노래를 가르쳤으니까 어렸을 때. 우리 예인이 이한이 많을 때. 그런 나라는요, 망하는 거예요. 나라는 망해요. 그래서 그 언어와 그 문화를 갖다가 지켜내는 게 그 민족이 사는 길인데 지금 중국이 어떻게 돼요? 한국의 문화가 다 자기들 거라고 하면서 막 주장하면서 자기들 종속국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위기인 거죠. 전 세계가 모택동의 사상 때문에 얼마나 악한 사단의 영역이 들어갔는지 몰라요. 근데 지금 시진핑 공자 때문에 이 나라가 신음하고 있어요.
잘못된 철학과 사상은 그 나라를 좀먹는 도구거든요. 근데 느헤미야가 그걸 물리친 거예요. 이건 아니지. 그러면서 그 나라 언어와 그 나라 문화와 그 나라 종교의식을 다 회복시켰는데 이것이 느헤미야가 한 아주 잘한 일들 중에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회복되기 위해서 느헤미야가 그 가정과 그 교회와 나라를 회복시킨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여호수아가 그 자손들에게 또 그 민족들에게 유언적으로 했던 말이 뭐냐면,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습니다. 여호수아 24장 15절의 말씀이군요. 너희는 어떻게 할래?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너희는 어떻게 할래? 그때 그 사람들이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우리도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그런 고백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고백했던 세대가 죽어나가니까 그 다음 사사기란 시대가 돌아오는데 약 400년의 아픔의 시대를 걷는데 그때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헛된 이상 우상들에게 몸을 바쳐가지고 다 끝나버리는 그 시대를 겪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먼저 믿은 우리가 믿음으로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가지고 있던 그 하나님에 대한 은혜의 마음을 가지고 이 나라를 또 우리 교회와 가정을 지켜나는 데에 우리가 준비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느헤미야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았던 것처럼 우리가 쓰임받기 원합니다. 느헤미야 인품이나 느헤미야의 지도력은 어땠냐면요, 그는 정말 책임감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책임감이 있었다. 또 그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사는 믿음의 사람이었다. 그리고 기도자였었기 때문에. 그리고는 느헤미야는 이제 정말 공동체적 지도자인데요, 리더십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는 총독으로 와서 근무하면서 나는 월급을 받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했어요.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때니까 내가 월급을 받지 않겠다. 근데 그렇게 월급을 받지 않아도 될 만큼 괜찮은 게 뭐냐면 이미 파사국에서 느헤미야는 재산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것을 빼앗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남의 걸 훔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이미 느헤미야는 충분하니까. 그러니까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해도 막 자기 돈을 들여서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놈 저놈 거 뺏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느헤미야는 물질면에 있어서도 정결했다는, 깨끗했다. 우리가 그걸 기억할 수 있게 되기 원합니다. 느헤미야가 모든 것에 그러다 보니까 아름다운 본이 된 줄 믿습니다. 그런 본이 되었던 느헤미야를 우리가 본받는다면 느헤미야서를 꼼꼼하게 살피면서 느헤미야를 꼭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멍하니 있지 마세요. 졸지 마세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요, 옛날 우리 어른들이 하는 말이 있었어요. 코 베간다 그랬어요. 코를 베간대요. 언제 코 베가는지 아세요? 나라가 망하면 코를 베가고 귀를 베가요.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도 코를 일본 외놈들이 많이 베가가지고 코만 모아놓는 무덤 같은 곳이 있는 거예요. 일본에 실질적으로. 왜 코는 한 사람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내가 이만큼 사람을 죽였습니다라고 하는 증거가 이 코거든요. 그 귀때기고요. 귀도 오른 귀 왼 귀가 따로 있잖아요. 그죠? 그만큼 뭐라고요? 망하는 길이다라고 말해요. 한번 따라합시다. 정신 차립시다. 정신 차립시다. 자식들 빼앗기지 않으려면 정신 차립시다. 다 자식들 빼앗긴 사람들이잖아요. 여기 다. 명소자 집사님만 빼놓고 다 자식들 빼앗긴 사람이죠. 예수 없으면 자식 빼앗긴 거죠. 하나님 없으면 자식 있어도 없는 거예요. 자식 빼앗기지 맙시다. 한 번 더 합시다. 우리 교회 빼앗기지 맙시다. 빼앗기면 안 돼요. 한 번 더 합시다. 뭐 여러분은 어떻게 말할지 모르겠지만, 중국 동포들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남경지사 저를 보세요. 따라합시다. 우리나라 빼앗기지 맙시다. 아멘. 우리나라 빼앗기면 안 돼요. 느헤미야처럼 울며 통곡하지 않으려면 우리나라 우리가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